다 함께 찬송가 육십팔 장, 구찬, 어, 통일 찬송가 삼십이 장 찬양하심으로 십일월 이십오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내 주님께 귀한 것 드립니다. 내 주께만 엎드려 경배드리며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오 하나님 우리의 대주재시여 큰 풍랑이 일 때도 도우셨네. 죽음에서 우리를 구하셨으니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이름을 함께 높이며 대주재께 영광을 돌리오리. 그 능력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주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네. 아멘. 이 시간 난국을 이겨내기 위한 정교인 합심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 기도의 제목은 영적인 능력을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공급받게 하옵소서. 감사의 생활화를 통해 삶을 열어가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부정적 감정의 모든 요소를 제거하여 주셔서 평안의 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입니다. 우리 시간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도 저희에게 예배 자리를 허락하시고 기도의 자리를 허락하시고 말씀의 자리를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의 삶 가운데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영적인 능력들이 공급받게 하여 주시며, 주님과 동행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힘과 능력으로 이 땅을 살아갈 힘과 능력을 얻을 수 있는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이 있지만 하나님 그 가운데 정말 주님께 감사하는 그 고백의 삶을 살아가는 그 삶이 우리 습관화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늘 주님께 감사하는 그 입술의 고백을 통하여 더 좋은 것으로 베풀어 주시고 더 큰 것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교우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교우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의 어둡고 잠정 모든 심령과 그것들 주님 앞에 내어드리오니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셔서 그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간구를 통해 역사하시고 응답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올려드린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능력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영적인 능력을 매일과 같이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감사의 고백, 고백이 그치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 행하시는 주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모든 염려와 근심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며 주님께서 주시는 참 평안과 기쁨으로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전하는 자의 연약함을 아시오니 말씀의 능력과 선포되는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이 시간이 되도록 주님께서 이 시간 주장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교우들에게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시며 그 말씀의 뜻 가운데 순종하는 삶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다 느부갓네살 왕에게 그대로 일어났다. 열두 달이 지난 뒤에 어느 날 왕이 바빌론 왕궁 옥상에서 거닐면서 혼자 중얼거렸다. 내가 세운 이 도성, 이 거대한 바빌론을 보아라. 나의 권세와 능력과 나의 영화와 위엄이 그대로 나타나 있지 않느냐. 이 말이 왕의 입에서 채 떨어지기도 전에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말소리가 들렸다. 느부갓네살 왕아, 너에게 선언한다. 왕권이 너에게서 떠났다. 너는 사람 사는 세상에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뜯어먹을 것이다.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낸 다음에야 너는 가장 높으신 분이 인간의 나라를 다스리신다는 것과 그의 뜻에 맞는 사람에게 나라를 주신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바로 그 순간에 이 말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루어져서 그가 사람 사는 세상에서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풀을 뜯어먹었으며 몸은 하늘에서 내리는 이슬에 젖었고 머리카락은 독수리의 깃털처럼 자랐으며 손톱은 새의 발톱같이 자랐다. 정해진 기간이 다 되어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을 우러러 보고서 정신을 되찾았고 그리고 가장 높으신 분을 찬송하고 영원하신 분을 찬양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렸다. 그의 통치 영원하고 그의 나라 대대로 이루어진다. 그는 땅의 모든 거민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와 이 땅의 모든 거민에게 뜻대로 하시지만 아무도 그가 하시는 일을 막지 못하고 무슨 일을 이렇게 하셨느냐고 그에게 물을 사람이 없다. 내가 정신을 되찾았을 때에 나의 명예와 위엄과 나라의 영화가 회복되었고 나의 고문관들과 대신들이 나를 찾아왔으며 나는 이전보다 더 큰 영예를 받으면서 왕위를 회복하였다. 이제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고 높이며 그분에게 영광을 돌리는 바이다. 과연 그가 하시는 일은 모두 참되며 그의 모든 길은 공의로우니 그는 교만한 이를 낮추신다. 아멘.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 다니엘서 사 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느부갓네살 왕이 꾼 그 꿈의 내용이고요. 두 번째 내용은 그 꿈에 대한 해몽, 그리고 세 번째는 그 꿈이 어떻게 실현, 실현되었는지에 대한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내용은 그 세 번째 부분인데요. 느부갓네살 왕이 꿨던 그 꿈을 꿈의, 꿈의 내용과 그리고 그 해몽에 이어서 실제로 느부갓네살이 그 꿈의 내용대로 그 해몽의 내용대로 자신의 삶 가운데 경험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어, 사 장의 내용이 이 모든 시간이 지난 뒤에 느부갓네살 왕이 조서의 형식으로 자신의 삶을 주관하셨던 하나님에 대한 그런 고백과 찬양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사 절에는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정해진 기간이 다 되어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을 우러러 보고서 정신을 되찾았고, 그리고 가장 높으신 분을 찬송하고 영원하신 분을 찬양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렸다. 그의 통치 영원하고 그의 나라 대대로 이어진다. 그는 땅의 모든 거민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와 이 땅의 모든 거민에게 뜻대로 하시지만 아무도 그가 하시는 일을 막지 못하고 무슨 일을 이렇게 하셨느냐고 그에게 물을 사람이 없다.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그렇게 긴 내용이 아니지만 느부갓네살 왕이 이 고백을 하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자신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느 날 꿈으로 자신의 그 앞으로의 일에 대해서 알게 하셨고, 그리고 일 년이 지난 뒤에 하나님께서는 실제로 그의 삶 가운데 그 일을 행하셨어요. 칠 년 동안 광인으로서 방랑하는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꿈으로 보여주신 것과 같이 다시금 그의 왕권이 회복되는 그런 은혜를 누렸습니다. 그 모든 일들을 경험하고 그 시간이 지난 뒤에 느부갓네살 왕은 자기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장 높으신 분이시며 영원하신 분이시고 진정한 통치자이시며 아무도 그가 하시는 일을 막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의문을 품거나 질문을 던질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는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신앙의 삶을, 믿음의 삶을 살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자신의 삶을 통해서 정말 만물을 주관하시고 통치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분명히 경험하며 오늘 말씀의 내용과 같이 많은 사람들에게, 열방에 있는 모든 민족들에게 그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는 내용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이런 하나님에 대한 고백, 이런 하나님에 대한 그런 믿음이 경험되어지고 또 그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무엇에 대해서 알더라도 그 아는 것에 대한 깊이와 깊이의 내용과 정도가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일들은 우리가 직접 경험해 보지 않으면 정확하게 파악하거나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부모님의 사랑에 대해서, 부모님의 은혜에 대해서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부정하는 사람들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부모님에 대한 감사의 내용, 또 부모님의 은혜에 대한 그런 고백들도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삶의 여정에 따라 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막 학교에 입학해서 처음 어머니의 가슴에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는 그런 감사함의 마음과, 결혼을 하며 새로운 가정을 꾸리면서 느끼는 그런 감사함의 마음, 또 자녀를 낳아서 양육하며 느끼는 그런 감사의 마음의 깊이가 아마 삶의 여정의 그 순간에 따라 달라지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그렇게 말씀하시죠. 너도 너 같은 자식 한번 낳아서 키워봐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감사를 이야기하고 은혜를 이야기하지만 내가 정말 그 상황 가운데 경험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그런 깊이에 대한 내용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면서, 처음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기 시작하면서 고백하는 그 믿음의 고백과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저런 시련들과 연단 가운데 씨름하며 하나님 앞에 고백으로 올려드리는 그 믿음의 고백은 그 깊이가 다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경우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그가 하나님에 대해서 정말 그의 삶의 모든 것의 주관자이심을 고백하고 또 찬양하는 내용을 담고 있지만 그가 항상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은 아닙니다. 유다를 멸망시켰던 바빌론, 어, 바빌론의 왕이었고, 그리고 앞에 있는 삼 장의 내용을 보더라도 이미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전에 다니엘을 통해서 꿈을 해몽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어, 삼 장에 보면 금신상을 만들어서 모든 사람들로 절하게 하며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우상숭배하지 않는다고 풀무불에 던지는 그런 장면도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자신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그런 꿈에 대한 내용, 그런 그 꿈의 해몽을 통해서 자신의 삶에 대한 예언을 듣고 또 실제로 그런 삶을 살아가고 난 이후에 칠 년의 방랑에 대한 그런 삶을 살아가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느부갓네살의, 느부갓네살 왕의 이 고백은 좀 더 성숙하고 좀 더 깊이 있는 믿음의 고백인 것처럼 들립니다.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정해진 기간이 다 되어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을 우러러보고서 정신을 되찾았고 그리고 가장 높으신 분을 찬송하고 영원하신 분을 찬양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렸다. 그의 통치 영원하고 그의 나라 대대로 이어진다. 그는 땅의 모든 거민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와 이 땅의 모든 거민에게 뜻대로 하시지만 아무도 그가 하시는 일을 막지 못하고 무슨 일을 이렇게 하셨느냐고 그에게 물을 사람이 없다. 짧은 구절의 말씀이지만 이 말씀의 고백에는, 이 믿음의 고백에는 인생의 모든 겨-, 고난을 겪고 난 이후에 그 고난의 기한을 정하시고 회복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경험한 그 느부갓네살 왕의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이 사 장 후반에 등장하는 그 느부갓네살 왕의 믿음의 고백에는 다니엘의 꿈, 다니엘의 꿈을 통해 어, 그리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살리신 그 하나님을 옆에서 지켜보았던 그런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고백뿐만 아니라 정말 자신의 삶 가운데 일하시고 통치하시고 역사하시고 어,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그런 하나님에 대한 진정한 고백이 담겨 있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은 하나님께 어떤 고백을 올려드리십니까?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아마 모든 분들이 고백을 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고백이 단순히 어, 성경에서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하니까 어, 내가 성경 공부할 때 성장반에서 제자반에서 리더 하시던 분들이 그렇게 이야기했으니까, 주일날 예배 드릴 때 목사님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니까 그렇게 고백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의 일상에서 고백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의 고난의 현장에서, 또 기쁨의 순간 가운데 정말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나의 삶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경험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이렇게 칠 년 동안 자신의 그 방랑의 그 삶을 통해서 그 시간들을 지나면서 그의 삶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해서 그가 경험했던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고백이 있었던 이유는 아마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느부갓네살 왕 자신이 이 세상의 가장 큰 권력자이고 자, 자신이 이 세상의 가장 큰 통치자라고 생각했을 때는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그의 삶이 쇠락할 것을 예언하셨고요. 그리고 그가 정말 그 말씀대로 칠 년 동안 방랑의 삶을 살아갈 때는 그에게 하나님께서 정한 기간이 있고 그를 회복시키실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자신의 삶을 통해서 또 다니엘의 모습을 통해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아마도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에게 예언되었던, 선포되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에 대한 확신이 있었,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말씀, 그에게 선포된 예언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그의 삶 가운데 교만의 순간에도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고요. 그리고 그 고난의 순간에서도 삶에 대한 희망을 잃지 않고 다시금 회복할 수 있는 소망을 품을 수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삶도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런데 고난만 겪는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 고난 때문에 자신에게 삶의 희망을 포기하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들은 그 시련을 겪다가 자신의 삶을 내려놓는, 스스로 내려놓는 그런 결정을 하기도 합니다. 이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들려지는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 우리가 좋으면 좋은 대로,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우리의 삶, 삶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팬데믹으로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 팬데믹의 상황 가운데서도 이전의 삶을 영위할 뿐만 아니라 더 좋은, 더 나은, 더 많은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는 분들도 있어요. 많은 비즈니스들이 어려움에 겪고 있지만 어떤 분들은 오히려 지금 이 시기에 더 비즈니스가 잘 되기도 합니다. 또 가정의 자녀들의 삶 가운데 더 좋은 기쁨의 소식이 들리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형통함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를 경험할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의 열심과 나의 노력과 나의 재능으로 우리가 누리는 이 땅의 삶의 그런 풍요함을 누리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은 주님께로부터 왔고 주님께서 모든 만물의 주관자이시고 통치자이시며 주인이시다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 말씀 가운데 교만하지 말고 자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원하시는 그런 믿음의 삶을 이뤄가야 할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느부갓네살 왕이 경험했던 것처럼 그런 칠 년 동안의 광인으로 방황했던 그런 삶과 같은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그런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에게 좋은 것 베푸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고난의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기한이 있음을 기억하고, 또한 그 고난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회복을 가져다 주시며 우리에게 더 좋은 것으로 베풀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처한 상황이 어떠하든 여러분 그 가운데 여러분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들려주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붙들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의 모습과 상관없이 그것을 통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하나님 앞에 참된 찬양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꿈을 통해서 또 다니엘의 해몽을 통해서 그 뜻을 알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항상 읽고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밝히 보여주셨습니다. 늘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 가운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의 통치자가 누구인지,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어떠한지, 우리의 삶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형통한 순간에 우리가 교만하지 않을 수 있는 우리의 지침이며 가르침이며 인도, 인도하심이 될 것이고, 또한 우리의 고난 가운데 우리가 낭망하지 아니하고 절망하지 않을 수 있는 소망과 힘이 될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그런 자신의 삶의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예언과 그 말씀 가운데 어, 자신이 경험한 그 삶의 경험을 통하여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고 높이며 그분에게 영광을 돌리는 바이다. 과연 그가 하시는 일은 모두 참되며 그의 모든 길은 공의로우니 그는 교만한 이를 낮추신다. 느부갓네살 왕과 같이, 그의 고백과 같이 우리의 삶의 환경과 상황이 어떠하든 늘 우리에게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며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감사와 찬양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귀하고 복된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주님은 모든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통치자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그 통치와 역사하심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의 삶 가운데 늘 함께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그 통치자이시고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온전한 믿음으로 바라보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말씀, 우리에게 들려진 그 말씀을 붙들고 늘 우리와 동행하시고 함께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진정한 감사와 찬양의 고백을 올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삶 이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고난 가운데, 연단 가운데 있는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주님께서 그들의 삶 가운데 말씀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얼마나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과 동행하시며 그들의 삶 가운데 은혜 베푸시길 원하시며 회복을 약속하시며 그의 삶을 통하여 영광 받으기, 받으시기 원하시는지 깨닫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과 우리의 삶의 고난과 연단과 상관없이 이 땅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힘과 능력을 공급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칠십 장, 통일 찬송가 칠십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돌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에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